네, 안녕하세요. 투즈입니다. 이번 영상은 오늘 오픈한 제노니아 모바일 초보자 꿀팁 가이드 영상입니다. 첫 번째가 스탯 찍는 방법인데요. 이 게임에서는 이제 캐릭터가 대검, 단검, 오브, 지팡이, 활로 나뉘어져 있어요. 이 스탯들은 20레벨을 찍고 나서부터 이제 스탯 포인트를 1씩 받게 되는데요. 대검과 단검이 근거리 캐릭터로서 힘을 몰빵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오브랑 지팡이가 마법 공격력으로 이제 INT 몰빵하시면 되고요. 마지막에 하나 남은 활쟁이가 원거리 캐릭터로서 덱스에 몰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게임이 직업 변경이 좀 자유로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무기, 초반에 여러분들이 캐릭터를 고르실 때 있어서 직업이 안 정해져 있고 그냥 남자 캐릭터, 여캐릭만 고르실 텐데 아무거나 내 외형에 상관없이 고르시면 되고요. 네, 인게임에 들어오셔서 뭐 활을 끼시면은 궁수가 되고, 대검을 끼게 되면 대검 직업으로 변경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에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앞으로 얻게 되실 이 코스튬, 변신이 어떤 게 나오냐에 따라서 또 여러분들이 사용하게 될 주요 그 무기가 달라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사실상 내가 원하는 무기들로 변경해서 쓰고 싶다고 할지라도 여러분들이 얻게 되시는 그 랜덤적인 코스튬에 따라서 직업이 바뀌게 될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무과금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설명을 드리자면 리세마라가 가능은 해요. PC 버전 클라이언트 기준에서 한 2개 정도까지는 킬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7레벨을 찍게 되면 이 상점이라는 게 열리게 됩니다. 이 상점에서 보시게 되면 리그렛의 여행자 step up, 여기에서 아래쪽에 있는 10만 골드짜리 1단계 step up 패키지를 사시게 되면 코스튬 3개, 그 다음에 페어리 3개짜리 소환권을 줘요. 여기에서가 최고 타게임에서의 전설 등급인 유니크까지 얻을 수가 있고요. 이게 확률이 0.01%예요. 그래서 얻기가 좀 많이 힘들어서 타게임의 영웅 등급 정도만 얻게 되시더라도 그게 확률이 0.15%라서 다이아 시세로는 한 200만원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니크 등급은 현금 2,500만원 정도 뽑기 가격으로 보시면 되기 때문에 리세마라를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은 이제 창모드 하는 방법. 창모드도 모르시는 분들 많으신데 환경 설정에서 이제 환경 보시게 되면 그래픽에 전체창과 창 화면이 있습니다. 창 화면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창 모드로 변경이 되게 되고요. 그 다음 여기에서 해상도 목록이 위에 나와 있어요. 이 해상도 목록을 몇으로 맞추냐에 따라서 화질이 달라지기 때문에 요거 한번 조절해 보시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설정법을 몇 가지 설명드리자면 화면을 터치를 했을 때 캐릭터가 움직이는 경우들이 있는데 저는 이게 좀 되게 불편하고 키보드만 움직이고 싶어서 게임의 기능에 지면 터치 시 캐릭터 이동 기능 이거를 끄시게 되면 화면을 클릭하더라도 캐릭터가 움직이지 않고요. 그리고 이 게임이 특이하게 다른 게임들과는 다르게 캐릭터의 프로필을 누르게 되면 어떤 장비를 장착을 하고 있는지 보이게 됩니다. 다른 사람들이 내 캐릭터 정보를 보기 싫다고 하신다면 메뉴에서 프로필 그리고 위에 있는 정보 공개 off를 누르시게 되면 다른 사람들이 내 캐릭터 정보를 볼 수 없는 상황이 되게 되고요. 그리고 PC 버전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게임 기능에서 전투화면 단축키 설정을 여러분들이 임의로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네, 저 개인의 입맛에 맞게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리고 환경 설정이 아닌 물약 설정법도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이거는 뭐 기본 다들 아시겠지만 피물약이 있으면 피물약 한번 선택을 했을 때 클릭하게 되면 이게 자동으로 사용하는 설정이 되게 되고요. 그 외적인 음식들과 다른 버프 아이템들도 장비창에서 한번 클릭을 해서 이 아래쪽에 넣어주시고, 이거를 클릭해서 아래쪽으로 내려주시게 되면 또 자동 사용하는 그런 옵션들로 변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사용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오른쪽 칸에 있는 요 이제 돌 모양이 천마석이라는 건데, 이 천마석도 클릭을 하게 되면 자동 사용이 되게 돼요. 근데 이 천마석은 여러분들이 따로 이제 구매를 좀 자주 해주셔야 되는데, 이 마을에서의 잡화상점에 오시게 되면 여기에서 아래쪽에 이 천마석이라는 게 있어요. 몬스터를 한 대 때릴 때마다 하나씩 사용이 되면서 추가적인 데미지를 입히는 리니지에서는 정탄 개념으로 보시면 되고요. 아무튼 이것도 골드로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통 천마석과 그 다음에 위에 있는 자동 물약 회복, 네, 요 물약을 좀 구매를 해서 사용하시는 게 좋고, 이 노랑 물약도 좋기는 한데 이게 10분짜리라서 그 아래쪽에 있는 양념 스테이크 있죠. 30분 동안 공격력과 명중 올려주는 거. 이 게임이 명중이 되게 중요한 게임이라 양념 스테이크를 매번 사용하시는 것 굉장히 추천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양념 스테이크, 물약 회복, 그 다음에 천마석 정도 이렇게 구매해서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파랑 물약 같은 경우에는 이 MP를 회복시켜 주긴 하는데 MP가 그렇게 부족하진 않을 거예요. 제가 지금 고급 등급까지 풀 스킬을 돌리고 있으면서도 이걸 사용하지 않았을 때 full MP를 유지를 하고 있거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가끔 MP랑 P가 굉장히 부족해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MP가 이제 오링 나시는 분들이 있는데 0으로, 그분들은 왜 그러냐면 이 무게를 맞추지 않으셔서 그렇습니다. 현재 무게가 70% 이상이 되게 되면 자동 회복이 안 되게 돼요. 그래서 무게가 지금 여기서 한 20 정도 몇 개 더 맞췄을 때 70.53 되면서 이 무게가 노란 색깔로 변하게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일단 무조건 69% 정도까지는 맞추시면서 자동적으로 회복을 시켜주는 그 세팅을 맞춰 놓으셔야 돼요. MP가 애초에 올라갈 상황이 아닌데도 이 마나 물약을 복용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 골드도 아까운데 굳이 괜히 이거를 사용할 필요가 없다라고 아시면 되고요. 그 다음은 이제 순간이동에 대한 내용인데, 이게 가뜩이나 프라시아 전기를 하다 오신 분들은 이 게임이 또 탈 것도 없어요. 이동 속도도 굉장히 느리기 때문에 이거를 언제 이동을 하냐 싶으신 분들도 계실 텐데, 보통 퀘스트 이동할 때 아래쪽에 몇 미터 정도가 이제 남았는지 뜨게 돼요. 지금 320m, 340m 정도가 남아있죠. 퀘스트에서 오른쪽 위에 요 화살표 표시를 누르시게 되면 바로 순간이동 표시가 뜨게 됩니다.
이 순간 이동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한 번에 해당 지역으로 이동을 해서 퀘스트를 진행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순간 이동을 여러분들이 항상 잘 활용을 해주셔야 되고요. 마을을 갈 때도 이렇게 마을 귀환 주문서도 있긴 하겠지만 맵을 누르신 다음에 미드가르드 누르시고 지금 쉐이드 숲, 네, 여기 지금 집 모양 돼 있는 게 마을이 있는 곳이에요. 쉐이드 숲을 누르고 이제 델포이 마을, 이렇게 마을 누르신 다음에 이 화살표 버튼을 또 누르시더라도 바로 마을로 이동할 수 있는 텔레포트를 탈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텔레포트를 활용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은 일괄 사용에 대한 부분인데, 이제 아이템 창에서 여러가지 이제 상자들이 있을 거예요. 이거를 꾹 누르신 다음에 일괄 사용을 누르시게 되면 이 해당 원하시는 아이템들을 한 번에 여러가지를 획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 상자뿐만이 아니라 뭐 캐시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이 팔찌 같은 아이템들 상점 구매로 했을 때 일괄 오픈으로 해서 한 번에 획득을 하실 수가 있고, 네, 그 다음은 의뢰 퀘스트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또 마을에 오시게 되면 아래쪽에 의뢰라는 걸 눌렀을 때 의뢰 퀘스트 이제 게시판으로 오게 되는데, 여기에서는 하루에 최대 20번 정도 리셋을 시키면서 여기에 있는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골라가실 수가 있습니다. 네, 확률이 다 다르긴 한데 초기화시키면서 최대한 고급 혹은 희귀 등급, 초록색이나 파란색깔 등급의 퀘스트를 눌러주시는 게 좋아요. 이 새로 고침을 할 때마다 골드 소모량이 기하급수적으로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한 3만원 정도까지만 돌리시는 걸 추천드리긴 하는데, 골드가 좀 남으시는 것 같다면 한 5만원까지도 돌려볼 만은 합니다. 이게 잘 안 나오는 경우들도 많아서 일단 고급템 위주로 해서 명중 올라가는 템들 있죠. 네, 이 명중 올라가는 템들 위주로 먼저 이제 골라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뭐 제가 지금 현재 궁수인데 근거리 치명타 올려주는 이런 모자 같은 것들은 웬만하면 건너뛰시길 추천드립니다. 예, 또 그리고 리셋을 한번 해서 이렇게 고급 등급이 나오면 제일 베스트. 이런 것들 나오면은 하나씩 좀 미리 받아주시고, 하루에 총 깰 수 있는 게 6번이라서 받았다가 포기를 하더라도 마을 의뢰가 깎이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네, 요거 목걸이도 명중 35가 달려있죠. 요것도 한번 받아놓고 또 한번 초기화. 이게 이제 2만원짜리예요. 네, 활도 나왔죠. 네, 요거 하나 받아주고, 머플러 치명타 피해 나쁘진 않은데 일단은 방어 쪽에 이거 하나 메일을 받아주고, 얘 스키브까지 있으니까 받고, 마지막 3만 골드짜리 한번 초기화시켜서, 이게 원래 희귀 등급도 잘 나오긴 하는데 오늘은 희귀 등급이 잘 안 나오네요. 이 다음이 이제 5만원짜리긴 한데 5만원까지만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희귀 등급이 한 번도 안 나와서. 나왔다. 근데 아쉽게도 요거 하나 주는 거는 좋긴 하네. 용병의 활. 네, 하나를 포기하고 얘를 받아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음은 골드가 너무 비싸서 초기화시키기는 좀 힘들 것 같고요. 네, 이런 식으로 퀘스트 받은 것도 진행해주시면서 네, 확률적이긴 하지만 최대한 고급 등급 이상의 아이템들을 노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특히나 무과금 소과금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퀘스트를 통해서 이제 고급 등급 이상 템들을 맞춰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과금을 좀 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상점에 보시면은 프로모션의 오른쪽 아래 수호자 장비 패키지가 있어요. 33,000원에 여러분들의 그 해당 직업에 따른 7검 5셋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사용을 하시다가 이 템들을 나중에 갈아탈 때 이 아이템들을 모두 다 같이 세트로 컬렉션에 넣으시게 되면 명중 정도의 또 컬렉션 옵션을 맞출 수 있는 부분이라, 그리고 또 초반에 여러분들이 명중을 올리기 위해서 애초에 과금을 하실 분들은 시즌 패스를 구매해 주시는 게 좀 좋긴 한데요. 무과금들이 얻을 수 있는 거는 이 영광의 참이라는 게 있어요. 참도 이 아이템 부위 중에 하나인데 영광의 참 방어 10 올려주는 것과 명예의 참 명중 10 올려주는 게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시즌 패스를 구매를 하신다고 하시면 아래쪽에 있는 추가 보상을 얻어서 빛나는 명예의 참 이렇게 이제 명중과 공격력 올려주는 이걸로 바꿀 수가 있는데요. 9월 27일까지니까 총 한 3개월 정도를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들이 어차피 이 상점에서 교환소 골드에 보시게 되면 오른쪽에 참 강화 주문서가 있어요. 매주 서버마다 최대 3개까지 구매를 할 수가 있는데 골드가 좀 비싸죠. 네, 요걸로 하나 구매해서 저 참 아이템을 강화시킬 수가 있는데, 이왕이면 이 고급 등급의 참을 강화시키는 것보다 이 영웅 등급의 참 강화시키는 게 좋기 때문에, 이게 또 강화시킬 때 이제 파괴되지 않거든요. 실패를 할 때 주문서가 날아가면서 이제 강화 수치가 보존이 되는 경우는 있지만 수치가 내려가거나 그 다음 파괴되는 경우들은 없기 때문에 저 웬만하면 저 참 주문서를 사용할 때 있어서는 시즌 패스 아이템을 구매하셔서 사용하는 게 제일 베스트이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재료 아이템들을 초반에 획득을 하셨을 거예요. 이 재료 아이템들을 어떤 걸 만드셔야 되냐, 아까 말씀드렸던 이 수호자 장비 패키지 아이템에서 이제 모든 세트를 구매하신 분들은 이 제작 탭에서 장신구, 네, 장신구에서 이 위협의 목걸이, 얘가 명중을 올려주거든요. 얘를 올려주시던지 아니면 저 캐시 아이템을 구매하지 않으신 분들은 두 개 중에 하나입니다. 장갑에서 왕립기사단 마법 명중, 생명의 장갑 근거리 명중, 습격자의 장갑 원거리 명중 올리시는 이 아이템 만드셔도 괜찮고요. 아니면 무기에서 네, 활로 예를 들자면 이제 명중을 제일 많이 올려주는 은빛 나무의 활, 명중 35 올려주거든요. 다른 아이템들도 마찬가지예요. 명중 35 올려주는 템들 위주로 맞춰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 이렇게 간단하게 초보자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들을 설명을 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매일마다 10만 골드를 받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게 바로 룰렛 이벤트가 현재 진행 중인데, 네, 매일 12시가 되게 되면 룰렛 돌리기 횟수 1개를 줘서 여기서 이제 10만 골드짜리 2개가 있고요. 나머지는 뭐 모니터도 있고 배달의 민족 3만원 상품권, 그 다음에 뭐 헤드셋 등등도 있는데, 네, 최소한 10만 골드씩은 무조건 받아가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걸 참여하는 방법은 해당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타고 가신 이후에 투즈TV라는 곳에 후원하기 클릭을 해주시면 바로 이제 참여가 되고요. 그리고 또 제가 미션을 클리어를 하게 되면 그에 따른 달성도에 따라서 매주 화요일마다 또 추가적인 룰렛 돌리기 5회가 지급이 되기 때문에 좀 더 많은 아이템을 얻고자 하시는 분들은 후원 등록 한 번씩만 해주시기를 바라면서 이번 제노니아 초보자 꿀팁 가이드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투바.